안녕하세요. 네이처박스 숙이언니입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한 주 동안 예, 건강한 한 주 되셨어요? 어제는 아, 눈이 좀 왔으면, 겨울인데도 눈도 좀 많이 안 오는 것 같고, 그래서 어, 제가 눈이 그리운 거예요. 겨울이면 눈이 와야 되는데. 그래서 오늘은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캔들을 소개해 드릴 건데, 아, 손쉽게 할 수 있는 캔들이에요. 네, 어렸을 때 제가 많이 만들었던 눈사람 캔들입니다. 그래서 눈을 뭉쳐서 정말 동글동글하게 해가지고 예, 만들잖아요. 오늘 그래서 여러 가지 어, 볼을 이용해서 눈사람 모양의 어, 캔들을 만들 겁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으니까 네, 잠시 후에 저와 함께해요. 네, 눈사람 캔들 두 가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나는 이 볼 큰 사이즈를 이용해서 만들 건데요. 이 사이즈와 그 다음에 두 가지를 할 거예요. 총 양은 삼백이십 그램 정도의 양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네, 여기 작은 거 있죠? 작은 거는 한 백삼십 정도의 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이용해서 캔들을 만들어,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왁스가 네, 비즈왁스입니다. 비즈왁스는 벌에서 나온 건데 제가 정제된 왁스를 이용할 거예요. 그래서 왁스를 계량해서 녹여 보겠습니다. 네, 인덕션을 켜시고 온도계를 꽂아 놓고 가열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자, 향은 제가 앙젤로 향을 준비했습니다. 앙젤로 향은 어, 약간 달콤하면서도 향수 타입의 향인데 굉장히 뭐랄까 귀여운 향이에요. 그래서 여성분이나 남성분들이 다 좋아하는 그 향입니다. 심지 작업을 먼저 해주시는데요. 볼 같은 경우에는 미리 심지를 꽂아 놓고 사용하셔야 되고, 네, 이 몰드 같은 경우에는 심지 작업이 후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볼형을 먼저 심지를 껴주세요. 심지는 제가 사십육 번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밑으로 껴주시고 넉넉히 위에 좀 여분 있게 주시고요. 밑을 잘라서 네, 다붙이로 고정을 해주시고요. 밑에 왁스가 새지 않게 꽉 눌러주시고 심지를 고정을 해주세요.
몰드를 사방을 안 새게 뚜껑을 닫아 주시고, 네, 온도가 떨어졌습니다. 그러면 향을 넣어 보겠습니다. 영셋으로 맞춰 주시고, 네, 일 분가량 저어주세요. 네, 이렇게 종이컵 준비하셔서 입구가 아주 작습니다. 작아서 종이컵을 좀 뾰족하게 만들어서 조금씩 천천히 부어주셔야 돼요. 몰드에다가 천천히 넣어주시면 되십니다. 네, 지금 왁스가 다 들어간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 상태로 한 시간 있다가 몰드에서 향초를 꺼내 보겠습니다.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굳었습니다. 그러면 심지를 가운데다가 넣어 보겠습니다. 심지 자리를 만들어 주시고요. 심지를 만든 다음 한 세 번 정도 이렇게 왁스가 달라붙지 말라고 돌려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두셔야 심지 구멍이 만들어집니다. 이게 심지를 넣어놓고 깜빡 해버리면 왁스가 붙어서 심지하고 왁스랑 잘 분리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세요. 자, 이 상태로 이십 분 정도 더 기다리겠습니다. 네, 보시면 왁스가 다 굳었습니다. 그러면 몰드에서 향초를 꺼내 보겠습니다. 날씨가 좀 온도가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네, 우리 뭐 가을보다는 좀 더 빨리 굳는 것 같아요. 자, 심지 고정대를 제거해 주시고, 네, 이렇게 새어 나온 부분은 이렇게 핀셋 있죠? 심지 고정했던 그 고정대로 아니면 카타칼로 살짝 이렇게 돌려주시면 떨어져 나갑니다.
살짝 돌려주고 왁스가 조금 예, 말랑말랑한 상태에서 이렇게 해주시면 잘 잘려요. 자, 이렇게 해주시고 마무리. 심지를 한 번 더 넣어주시는데 이렇게 밑에서 위로 빼주세요. 심지가 잘 들어가게끔. 자, 끝을 잘라주시고요. 스카치 테이프로 좀 딱딱하게, 왜 그러냐면 여기 들어갈 때 말랑거려서 잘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심지 밑을 잘라주시고, 심지를 제가 십 호를 준비했습니다. 면심지. 이렇게 네, 이렇게 심지를 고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눈, 코, 입, 그 다음에 팔 모양을 만들어 줄 건데요. 저온 파라핀을 아주 조금만 녹으면 됩니다. 그래서 저온 파라핀을 소량 녹여서 네, 요렇게 요 정도만 녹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저온 파라핀을 아주 소량 녹였습니다. 그러면 빨간색과 검정색 염료를 넣어주셔야 되는데 요렇게 조금씩만 넣으시고 레드 빨간 색깔 한 방울만 떨어뜨려 주시고요. 그 다음에 블랙도 한 방울. 자, 블랙은 눈, 코, 그 다음에 눈사람 단추까지 할 거예요. 그리고 빨간색은 코를 하겠습니다. 판에다가 조금만 부어주세요. 아주 조금만. 네, 요 정도. 그 다음 블랙. 저온 파라핀을 한 이유는 저온 파라핀은 굳으면 말랑말랑합니다. 그래서 말랑말랑하니 손으로 만져서 모양을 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돌돌 말거나 동그랗게 만들어서 이제 단추 모양, 눈 모양을 만들 거예요. 일반 왁스로 하시면 깨지거나 붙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온 파라핀을 소량 사용하시면 좋아요. 이렇게 왁스를 만져주시고요.
이렇게 말랑말랑 거려요. 살짝 온도가 있을 때 이렇게 말랑말랑 할 때 이렇게 모양을 내주세요. 돌돌돌돌. 끝도 살짝 만져주고, 그럼 이렇게 작게 이렇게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코를 쬐끄맣게 잘라주세요. 이 정도. 그래서 손으로 살살 동그랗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십니다. 자, 이렇게 두시고 그 다음에 블랙을 이렇게 만지면 손 온도와 왁스 따뜻한 열기로 모양이 잡아집니다. 한쪽은 조금 작게 이렇게 길쭉하게 만들어 주시고 조금 가늘게, 그리고 이쪽은 조금 더 굵게. 그러면 눈사람이 총 단추가 작은 거 세 개, 큰 거 세 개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네, 입 모양은 이렇게 길게, 조금 길게 이렇게 해주세요. 살짝 길게. 자, 그러면 심지를 잘라주시고 끝을 살짝 말아주세요. 밀짚 모자 하나 들어갑니다. 심지 구멍을 내주시고, 자, 예쁜 게 좀 나온 데를 얼굴로 잡아주시는데, 네, 이게 목공본드예요. 목공본드를 코 있는데 살짝 주시고 코를 이렇게, 그 다음에 눈도, 그 다음에 입도, 자, 이 나무 가지예요. 나무 가지를 두 개를 준비해서 여기다가 쏙 넣어주시면 돼요. 잘 들어갑니다. 왁스가 말랑말랑해서 쑥. 그리고 심지를 잘라서 됐고요. 그 다음에 작은 사이즈 모자를 본드 살짝 묻혀주고, 다음 코를 붙여주시고, 눈. 자, 또 작은 아이도 팔을 치면 됩니다. 자, 하고 목도리를 제가 이렇게 두 개를 준비를 했어요. 하나는 노란색, 하나는 빨간색. 빨간색을 큰 눈사람에 묶어주세요. 살짝. 작은 것도 네, 다 됐습니다. 네, 이렇게 눈사람 모양의 향초를 완성했습니다. 사이즈가 조금 큰 사이즈고, 네, 이렇게 작은 사이즈. 진짜 눈사람 같죠? 자, 여기는 큰 볼로 제가 이용해서 밑에 부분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실리콘 모양의 살짝 작은 걸로 해서 머리 부분을 만들었어요. 보시면 코와 눈, 입 저온 파라핀으로 제가 살짝 녹여서 만들었죠. 이렇게 저온 파라핀으로 살살 만지면 모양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밀짚 모자도 하나 살짝 올려놨는데 너무 귀엽죠? 이렇게 또 빨간 목도리를 하나 둘러주시면 조금 더 귀여운 눈사람 모양의 향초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작은 사이즈 너무너무 귀엽지 않아요? 앙증스럽고. 작은 사이즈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심지를 길게 해서 이렇게 태우게 했고, 모자는 여기 살짝 이렇게 붙여놨어요. 근데 태우실 때는 빼셔야 됩니다. 저는 오늘 비즈왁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눈사람 모양의 캔들을 했습니다. 근데 뭐 비즈왁스 뿐만 아니라 일반 소이 필라도 괜찮아요. 근데 눈이 좀 하얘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 일반 소이는 약간 크림 색깔이 나와서 제가 이렇게 조금 더 밝은 비즈왁스를 이용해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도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리고 제가 앙젤로 향을 넣습니다. 앙젤로 향이 달콤해요. 달콤하면서도 약간의 향수 타입인데 너무 향도 귀엽고 이 눈사람과 잘 어울리더라고요. 제가 향을 맡아보니까. 심지는 지금 비즈왁스나 그 다음에 필라 같은 경우에는 정 사이즈보다 한 치수 큰 거 사용하셔야 되시고요. 그래야 가장자리까지 다 녹습니다. 그리고 이런 필라 향초 같은 경우에는 밑에 받침대 대고 태우시는 게 조금 안전하게 태울 수 있는 그런 향초인 것 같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연말연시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여러분 올겨울 따뜻하고 건강한 한 해 되셨으면 합니다. 저는 다음 주에 더 좋은 레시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그리고 새로운 정보가 있습니다. 제가 아, 네이처박스 인터넷 홈페이지에 반려동물 공방 제가 오픈했다고 광고 올렸습니다. 네, 반려동물 여러 가지 어, 키트와 그다음에 어, 생활용품들, 뭐 샴푸라든가 컨디셔너, 보습함, 어, 연고 여러 가지 기타 만들 수 있는 공방을 제가 오픈했습니다. 여러 가지 제품들 만들 수 있는 것들, 또 키트 상품, 그 다음에 디아이와이 책까지 제가 다 올려놨습니다. 인터넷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예, 접수하시고 어, 나시면 수업을 받을 수가 있어요. 제가 벌써 오 회 수업을 했는데 다들 너무너무 즐겁게들 하시는 거예요. 어, 이렇게 제품도 만들어 가시고 또 새로운 정보 어, 드리니까 깜짝 놀라요. 그래서 어, 제가 한 거 올렸으니 보시고들 신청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